안녕하세요. 쉽게 맛있게 혜란쌤이에요. 오늘 준비한 것은 김밥 스팸 무스비예요. 스팸은 200g짜리 5등분을 해서 구웠고, 오이를 이렇게 얇게 채 썰었어요. 얇게 채 썰고, 그 다음에 치즈를 하나 준비를 했고, 계란도 요 스팸 무스비 요 안에 들어갈 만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따뜻한 밥을 준비를 했어요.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소금 반 티스푼, 작은 거 반 티스푼, 깨소금 좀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식초를 좀 넣어줄 거예요. 식초 0.5스푼, 그 다음에 참기름 반 스푼 이렇게 넣고 볶아줄 거예요. 스팸이 많이 짜기 때문에 소금 간을 좀 싱겁게 했어요. 스팸 무스비는 만들 때 스팸 통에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랩을 끼워서 드러내는 방법이 있고, 여기 스팸 무스비 틀이 있어요. 무스비 틀이. 그러니까 요것도 하는데 오늘 둘 다 한번 해볼 거예요. 밥을 넣고, 그 다음에 오이를 좀 얇게 썰어 가지고 오이를 길이를 똑같이 잘랐어요. 오이 하나 넣고, 그 다음에 치즈 한 장 넣고, 그 다음에 주 메뉴 스팸 하나 넣고, 계란 지단 얇게 썰은 거 하나 넣고, 그 다음에 여기 밥을 넣으면은 이게 끝이에요. 이렇게 해서 여기를 할 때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꼭꼭 눌러줘야 돼요. 그렇게 해서 요거를 한번 들어볼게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요거를 김밥이 이렇게 해서 여기 위에까지 이렇게 접힐 정도로 요 뒤 여유를 남겨놔야 돼. 한 6cm 정도 이렇게 여유를 남겨놓고 최대한 당겨서 이렇게 바짝 싸야 돼요. 썰 때 잘못하면은 삐져나와 버리거든요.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여기다 이렇게 기름을 발라줄 거예요. 접착제 역할도 할 겸 이렇게 요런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놔두시면 돼요. 또 이제 무스비 틀을 한번 이용해 볼 거예요. 무스비 틀 이용할 때도 요거는 김밥에 이렇게 대고 위에 올라올 부분을 감안을 해가지고 이렇게 싸야 돼요. 김밥, 그 다음에 오이, 치즈, 그 다음에 스팸, 그 다음에 계란. 밥을 넣고 꼭꼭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해서 스팸 무스비 틀은 요거를 꼭 눌러줄 수 있게 돼 있어요. 밥을 누르면 맛있거든요. 이렇게 요거를 한번 썰어 볼게요. 스팸은 4등분해서 써는 게 조금 큰 듯한데 잘못 썰으면은 이게 부서져 버려요. 그래서 4등분을 가운데를 자르고, 여기 스팸 통에 싼 무스비고요. 요거는 무스비 틀에다 싼 거예요. 똑같아요. 이렇게 해서 스팸 무스비 완성이에요. 랩에 이렇게 씌워가도 참 좋아요. 오늘 맛있게 해서 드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